안녕하세요. 최강서준 티비입니다. 자, 오늘 영어책 한 권 읽을 건데요. 아, 저는 어, 지금 처음 <laughs> 유튜브 찍는 거라서 좀 긴장되는데요. 자, 오늘 영어책은 Blowing in the Wind인데요. 자, 해석까지 해드릴게요. The wind can make a kite fly. The wind can blow a sailboat. The wind can make a windmill turn. The wind can dry crosses. The wind can make a flag wave. The wind can make soap in the sand. Can you feel the wind? 잠깐요. 자, 아, 제가 초보를 많이 좀 머뭇거렸죠? 아, 좀 초보라서 떨리긴 한데, 아, 오늘 해석을, 해석해도 되나요? 해석해도 된다니 해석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림 보여드릴게요, 이제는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이 해석은 wind는, 아니, 바람은 할 수 있어요. 그 연을 날릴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바람은 할 수 있어요. 돛담배를 불어서 이렇게 막 휘날리게 할 수 있어요. 위, 바람은 할 수 있어요. 그 바람을 만들어서 풍차 있죠? 풍차! 풍차를 돌리게 합니다. 다음, 할, 바람은 할 수 있어요. 옷을 말려요. 막, 아, 가끔 옛날 시대에는 막 말렸잖아요. 건조기가 없어서, 그쵸? 다음, 바람은 할 수 있어요. 깃발을 날릴 수 있어요. 아, 지금 보니까 여긴 미국 학교인가 봅니다, 지금. 바람은 할 수 있어요. 뭘, 모형, 모형 있죠? 모래로 만든 모래성 만들죠? 이런 모형을 만들 수 있어요, 바람을. 막 사막 보면 바람 모래 불잖아요. 그걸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.
이 뜻은 너도 바람, 바람이 부는 걸 느낄 수 있니? 네, 이거고요. 자, 오늘 책 해설 다 했습니다. 여기까지. 아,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좋겠는데, 안 눌러주시는 분들 있으면 좀 그렇겠고, 뭐, 댓글이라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걸로 마칠게요. 자, 언제나 용감한 최강서준 유튜버, 바이바이! 바이바이!